안녕하세요 여러분, 케빈스티비의 케빈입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할 제품은 레고 짝퉁 브랜드 중 하나인 싱바오에서 출시한 Chinese Hall of Fame Part 6입니다. 네, 오늘은 마지막 제품이죠. XB01403 마지막 F번 282피스고요. 자, 메인 캐릭터를 보면은 멋있죠? 야, 캐릭터가 무려 4가지나 들어가 있어요. 와. 그리고 여기 자세한 피규어 right 이렇게 되어 있고 멋있죠? 박스 뒷면을 보시면은 이렇게 대포, 또 독특하게 생긴 또 상자 이렇게 되어 있고 중국어로 되어 있고, 자, 역시나 instruction은 두 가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오늘 마지막 어느덧 <laughs> F번 마지막 제품 소개입니다. 자, 카드를 한번 볼까요? 아, 역시나 실망시키지 않는 싱바오. 디테일 한번 보세요. 디테일 끝내주죠. 아주 얼추 비슷하게 만들었죠. 얼추 비슷하게. 아, 근데 참고로 이 피규어 여기 깃털이 빨간색으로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네이비 색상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중국어로 뭐라고 되어 있고, 뭐 되어 있고 <laughs> blah blah blah. 야, 사진 보세요. 노예들 같은데 얘는 위에 고위급 간부들인가? 아, 그런 관료? 이렇게. 자, 마지막입니다. 오늘 드디어 마지막 총이 6가지. 자, 그럼 지금 바로 상세 리뷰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전체적인 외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자. 아주 잘 나왔죠? 표현이 잘 됐죠? 이렇게. 이야, 이런 식으로. 자, 먼저 피규어들부터 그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 평민 A. 자, 도구로는 이런 걸 가지고 있네요. 이 원래 도둑들이 쓰는 이 뭐라 하죠? 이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이렇게 탁 금고 탈 때 쓰는 거잖아요. 하고 피규어를 살펴보면은 아주 잘 나왔습니다. 얼굴이 인상 깊죠? 약간 해적 같은 느낌도 드는데 해적은 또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그렇다고 노예라고 하기는 그렇죠. 옷 입은 거 하고 아주 잘 나왔고, 이 친구도 물론 팔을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 헤드기어 같은 경우에는 원래 신해적 밴다나 부품이고요. 해적들이 쓰는 똑같은 거 정품에도 있는 거고요. 자, 다음은 평민 B. 짜자잔! 얼굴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손에는 정품에 없는 pearl dark gray의 손도끼 이렇게 있고, 자, 헤드기어가 이게 닌자고 원래 잔 있잖아요. 얼음 속성의 닌자 잔. 최근 새로운 헤드기어로 나온 건데 그 위에 부분만 원래 복면이랑 이게 같이 복면 얼굴 빼고 복면을 끼우고 이거 딱 헤드기어 같이 끼워주면은 닌자 그 복면이 되는데 위에 거만 이렇게 해가지고 보죠. 다르죠? 원래 이게 닌자 그 복면 부품 반개예요, 반개. 이렇고 얼굴만 보면은 잘 났죠? 잘 났고, 그리고 평민 C. 자, 세 번째입니다. 얼굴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이런 수염 있는 걸 제가 딱 좋아하거든요. 중국 그런 느낌이 쫙 살아나잖아요. 모자는 얘랑 똑같아요. 헤드기어는 얘랑 똑같고 잘 나왔죠? 가까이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아주 잘 나왔고, 자, 메인 캐릭터인 이 아마 만약 바다, 육지 말고 바다였으면 아마 도독과 같은 그런 인물일 건데 한번 보겠습니다. 정말 잘 나왔어요. 보라 색깔 도복. 와, 끝내주죠. 소매하고. 야, 보라 색깔. 이게 아마 망원경이지 않을까. Telescope. But I'm not quite sure of it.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자, 가까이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정품에는 없는 색상이에요. 이게 깃털 부품인데 정품에 네이비 색상이었거든요. 하나만 더 있었으면 창작할 때 딱 좋은데 딱 하나만 들어있어가지고 애매하네요. <laughs> 그래도 전반적으로 다 잘 나왔죠. 이게 모자예요. 이게 원래는 참 <laughs> 모자 같지도 않은 모자, 이런 식으로. 정품에는 이 플라스틱의 수염이 아니라 살짝 고무 느낌이 나는 수염인데, 어쨌든 이거 정품에도 있는 색상이고 정품에 있는 수염입니다. 몰드. 근데 이건 아예 플라스틱. 짝퉁이 거의 이런 식으로 잘 나오죠. 딱 중국스러운 그런 수염이고, 얼굴. 자, 얘도 입술이 빨갛습니다. 입술이 살짝 빨갛고 눈 이렇죠. 아, 근데 이게 자세하게 보면 이 상체 토르소 프린팅이 벗겨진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이게 원래 더 있어야 되는데 이게 살짝 벗겨진 거, 살짝이 아니라 좀 많이 벗겨졌구나. 다행히 얘는 수염이 있어서 가릴 수가 있는데 모르겠어요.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수염을 이렇게 끼면은 잘 표시가 안 나잖아요. 수염을 끼면은 표시가 안 나는데 얘는 아무래도 좀 수염을 좀 껴줘야 되겠어요. 창작을 하더라도. 이렇고, 자, 한번 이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점아 잡혀라. 오케이. 보면은 정품에 없는 이 야광이거든요. 살짝 야광빛에. 그런데 하얀색처럼 보이지만은 실제 좀 야광이거든요. 정품에 없는 색상이고, 불꽃 부품. 이건 구형 불꽃 부품이고 이건 신형 불꽃 부품. 둘 다 다 있네요. 이 안에는 포탄 같은 게 있고, 또 여기 보면은 상자가, 박스가 프린팅이 아니라 스티커예요. 네, 스티커. 스티커가 여기에는 총 3개가 붙어져 있거든요. 총 3개인데 이게 여분이 남았어요. 여분이. 스티커 여분이 남았어요. 총 3개를 썼고, 자세하게 보면 스티커를 뭐 중국어로 뭐라 써져 있는데 그건 잘 모르겠어요. 엄청 섬세하게 잘 났죠? 그래서 이거는 붙인 다음에 웬만하면 안 떼는 게 좋죠. 그리고 이 불꽃 부품 같은 경우는 웬일로 이 제품에서는 여분이 이렇게 남더라고요. 스페어로 남고, 자, 여기 보면은 메인 대포 cannon, shooting cannon이죠. 이게 실제로 발사가 돼요. 발사가 되는데 이 제품에는 안 들어있지만 여기 둥근 원형 brick이 있거든요. 이런 거를 넣어가지고 넣어주고 넣어준 다음에 이게 또 회전이 되거든요. 360도 회전이 되는데 딱 돼가지고 뒤에 걸 잡아당겨줘요. 이렇게 멀리 날아가고 조심해야 됩니다. 너무 세게 나가가지고. 자, 여기를 보면은 정말 멋있죠. 또 여기를 보면은 눈치채신 분도 있으시겠지만 제일 위에 부분이 반지의 제왕, 제가 아직 리뷰는 안 했지만 반지의 제왕의 절대 반지 부품이거든요. 정품에는 없는 pearl gold 색상입니다. 반지치고는 거의 팔찌죠. <laughs> 미니 피규어가 가지고 있으면 반지가 아니라 팔찌 수준이어가지고 보세요. 크기 보세요. 근데 실제로 반지의 제왕 시리즈의 절대 반지가 이렇게 생겼어요. The Lord of the Rings 그 제품에. 근데 이게 절대 반지가 여기 4개나 이렇게, 그죠? 레일로, 레일 이렇게 난간 표시, 난간 장식으로 멋있게 되어 있습니다. 안에도 아, 이게 있었구나. <laughs> 저거 만들어 놓고 여기 포탄 알이 있었네요. 여기 이걸로 쐈으면 됐는데 하고, 자, 이거는 회전이 되는 또 깃발 같은 거 flag. 여기는 자, prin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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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티커가 아니에요. 다 printing이고 얘만 스티커고 printing이에요. Printing. 얘는 회전까지 되고. 멋있죠? 여기도 이렇게 포탄. 이거를 빼면은 뭐 별거 없어요. 이렇게 걸치고 이것도 빼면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뒷면을 보면은 이렇게 끝내주죠. 깃발도 드래곤 아주 잘 나왔습니다. 아주 잘 나왔죠. 정말 멋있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멋진 중국 명예전당 F세트를 모두 리뷰해 보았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